네, 오늘은 이체 기타 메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체 기타 메뉴는 다른 메뉴들하고 조금 다르게 이렇게 연결되어져 있는 기능들은 거의 없고 단순하게 메뉴별로 이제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많기 때문에 아마 이해하기도 쉽고, 그리고 실제로 경리 업무를 담당하시는 분들이라면 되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많은 메뉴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 이 이체 메뉴 같은 경우는 국민은행을 사용하면 이 국민은행에서 제공하는 바로 ERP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이 캐시맵 내에서 바로 자금 이체가 가능한 서비스거든요.
네. 편리하네요.
네, 그래서 뭐 거래처에 대금 지급해야 될 건들이라든지 아니면 급여 계산한 건들을 은행 다시 들어가서 일일이 숫자 입력하고 그러지 않고 그냥 바로 캐시맵에 계산된 내역을 바로 그냥 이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네, 아쉬운 점은 아직까지는 국민은행만 가능한다는 점.
추후에 보완될 예정인 거죠?
아, 그러면 너무 좋겠죠.
아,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체 관련한 메뉴들이 있고요. 그리고 카드 매입세액 공제, 그리고 통장 정리, 카드 정리 메뉴에서 보이던 정리되지 않은 카드 내역을 다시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자산 부채 정보, 그리고 경비관리장, 그리고 금융 기타 거래처 원장과 또 증명서, 그리고 세무 쪽 관련해서 이렇게 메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제일 먼저 즉시 이체 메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즉시 이체는 어떤 거냐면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급여나 거래처에 대금 나가야 될 것들 외에 지금 이 캐시맵에서 바로 이체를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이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일단 제일 먼저 이 사용 설명서를 들어가서 이 바로 ERP를 등록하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당연한 얘기지만 일단 국민은행의 계좌가 있어야 하고요.
네.
네, 국민은행 계좌가 있으면 이제 국민은행 홈페이지에서 스타 CMS라는 서비스에 가입을 한 후에 그리고 바로 ERP에서 저희 캐시맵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 네.
그렇게 하고 난 후에 이제 캐시맵에서 그 계좌를 등록을 해주시면 이제 실제로 즉시 이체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마련이 되거든요.
네. 음, 네.
이 자세한 내용은 여기 즉시 이체하면 우측에 있는 사용설명서를 누르면 자세한 안내를 볼 수가 있고요.
네.
아니면 화면 제일 우측에 있는 요 국민은행 배너를 통해서 가이드 화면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능 같은 경우는 이제 입력하는 내용이 똑같아요.
아, 네.
그래서 어떤 통장에서 출금할 건지 통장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체할 금액을 입력을 하고요.
네.
내 통장 표시라든지 요청일자 비고 같은 경우는 필요에 따라서 입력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예금주들을 입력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금주를 입력을 하고 은행에서 어떤 은행인지 그리고 계좌번호를 입력하면
네. 네.
이제 요 계좌 확인이라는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요 계좌 확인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게 실제로 정상적인 계좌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과정이고요. 이렇게 입력한 상태에서 자주 쓰는 계좌 저장을 누르고 진행을 하게 되면 요 자주 쓰는 계좌에 등록이 되고, 여기서는 이제 자주 쓰는 계좌를 누르면 그 계좌들을 쭉 모아서 볼 수 있는, 네.
네. 아.
이렇게 입력을 한 후에 이체 처리 목록 저장 이렇게 가면,
아, 실수할 일이 거의 없겠네요. 저장되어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지금 제일 위에 보이는 오늘자 우리은행으로 35만원 이렇게 이제 입력이 됐습니다.
네.
네, 여기서 체크를 선택을 하시고요.
네.
이체를 진행할 건을 체크를 선택하고 이체 내역 전송 버튼을 누른 다음에 요 스타 CMS 버튼을 누르면 이제 실제로 이체를 하고 뭐 공동인증서를 입력을 한다든지 OTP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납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이제 이체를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제가 아까 전에 말씀 안 드린 엄청 장점이 하나가 또 있는데요.
네.
요 국민은행 바로 ERP를 사용을 하시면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네. 여러분, 수수료 무시할 수 없습니다. 500원 땅 파서 나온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네, 수수료가 무료이기 때문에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실제로 굉장히 많이 쓰고 있는 기능이거든요.
아, 무시할 수 없는데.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즉시 이체를 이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급여 이체인데요. 급여 이체 같은 경우는 캐시맵에서 급여를 작성을 하고 이제 그거를 확정을 시키면 이제 그것들을 급여 이체 데이터로 만들어서 작성된 지급해야 할 급여를 이렇게 이체 데이터로 만들어서 방금 전에 보신 즉시 이체랑 똑같이 선택을 하고 이체 요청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 스타 CMS 버튼을 눌러서 바로 이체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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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정말 뭐 급여 이체할 때도 숫자 계산하고 입력하고 하나 틀리면 어디서 틀렸지 찾아봐야 하고 이런 복잡한 <laughs> 과정이 이제 없이 요 스타 CMS 바로 ERP를 이용을 하시면 이제 즉시 이렇게 이체를 편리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네. 네. 아, 또 하나 여담을 드리자면 여기 엑셀 다운로드가 있어요. 저희가 국민은행만 이제 즉시 이체가 가능한데 이제 타 은행으로 하실 분들은 엑셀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이제 은행에 맞게끔 세팅하셔서 진행하시면 또 편리하실 것 같아요.
아, 그렇네요. 네, 다른 은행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그렇군요. 네, 바로 국민은행에서 스타 CMS를 신청을 하고 바로 ERP에서 캐시맵을 선택을 하면 저희 캐시맵에 접속해서 요 바로 ERP 계좌 등록 메뉴에 들어오셔서 그 해당 계좌를 입력을 한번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상단에 보이는 거는 이제 등록된 계좌고요.
네.
그 바로 ERP를 진행을 하시면서 만들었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저희 캐시맵에 저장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하면 바로 ERP 이체용 계좌 등록이 완료가 됩니다.
아.
네, 그리고 요 하단에 빨간색 글씨로 국민은행 기업 인터넷 뱅킹 화면에서 이제 아이디 사용자 암호 메뉴에서 이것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실제로 은행이나 카드사 아이디 패스워드는 기억이 정말 안 나기 때문에 <laughs> 로그인 할 때마다 찾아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너무 많아요, 너무.
너무 어렵고요.
네. <laughs> 특수문자 들어가야 되잖아요.
<laughs> 맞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체 내역 결과 조회 메뉴입니다. 이체 내역 결과 조회 메뉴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서 이제 결과 조회할 계좌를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기간을 선택을 하면 이렇게 하단에 나오는 것처럼 이체가 어떻게 처리되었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은행에 들어가서 이렇게 확인해 보지 않아도 이렇게 정상적으로 잘 거래가 이루어졌는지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아, 저희가 즉시 이체를 저희 캐시맵 실행한 것만 볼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질문을 이렇게 많이 해주시니까 너무 좋네.
아, 궁금하죠?
<laughs>
<laughs> 실사용자분들은.
네, 그리고 이제 카드 매입 세액 공제인데요. 카드 매입 세액 공제는 <clears throat> 이제 등록된 카드에서 이제 이 내역이 공제인지 불공제인지를 선택을 해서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카드 매입 세액 공제에서는 똑같이 가져오기를 한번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등록된 카드들을 선택을 하고 <clears throat> 가져오기 버튼을 눌러서 가져오고 나면 이렇게 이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목록에 이제 카드 사용 내역이 나타나고요.
네. 네. 네.
여기서 공제하거나 불공제 처리를 쭉 설정을 해서 저장 버튼을 눌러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이제 인쇄 다운로드 버튼을 통해서 엑셀로 다운받거나 해서 어떤 세무사분들이나 이렇게 이제 자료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편리하겠네요.
네, 요게 어떤 업무적인 이슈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개인별 가지급금 사비 관리장인데요. <clears throat> 요 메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자결제에서 사비로 지출한 건을 전자결제로 올린 건들이 이제 요 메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비 지출 이렇게 나타나고요.
네. 네.
그리고 통장 정리에서 아, 이거는 이 직원에게 경비를 지급을 했다 라고 하면 경비 지급해서 지급한 금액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직원별로 경비가 어떻게 사용이 되었고 어떻게 지급이 되어서 지금 지급을 더 해야 하는지 아니면 더 하게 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요 장부를 모든 직원이 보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엑셀 다운로드 버튼 통해서 직원과 공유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문제가 있죠. 네. 네. 직원분들은 이렇게 사비 지출한 거는 꼭 회사한테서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아, 이런 거 놓치지 않아서 참 좋네요. 이거 개인들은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꼭 받으십시오. 회사를 위해 쓴 건데.
꼭 받아야 되나요?
꼭 받아야죠. 개인들 입장에서.
아, 그래요? 열정으로 어떻게?
아하하하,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서 또 상세 내역까지도 확인이 가능하니까 여기 들어와서 내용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하시면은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전자결제하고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시는 분 입장에서도 편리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금융기타 거래처 원장인데요. 이 금융기타 거래처 원장의 개념이 조금 받아들이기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 입장에서 왜 따로 이렇게 빼놨는가라는 의문을 조금 들기는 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금융기타 거래처 원장이 어떤 거냐라고 보면, 일반적으로 매입 매출이 발생하는 거래처가 아니라 차량 렌탈료가 지급이 된다든지 아니면 정수기 비용, 이렇게 어떤 담당자가 없이 경리 담당자께서 입출을 관리하는 거래처들을 요 금융기타 거래처 원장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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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한데 모아서 보면은 좀 이렇게 경영하시는 분들은 좀 편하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확실히. 네.
그래서 또 비용적 측면에 거래처들이 모여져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네, 네.
그렇죠. 공통 비용에 대한 애들. 네.
요 금융기타 거래처 원장 같은 경우는 거래처 상품 들어가셔서 거래처 정보 등록에 들어가시면 이제 거래처를 등록하는 시점에 매입 거래처, 매출 거래처, 매입 매출, 그리고 금융 기타 거래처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금융 기타 거래처로 저장되어 있는 거래처들이 요 금융 기타 거래처 원장에서 나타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데이터는 우리 렌탈하고 현대캐피탈에서 뭔가 자동차라든지 아니면 정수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요금이 납부가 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편리하네요.
네. 미정리 카드 내역인데요. 이거는 이제 사장님이 저는 좋아하시는 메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렇죠.
왜냐면은 왜 정리 안 했어?
<laughs> 참 어렵네요. <laughs>
<laughs> 아, 쪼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카드 담당자인데 왜 이 카드 정리를 안 했지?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이제 <laughs> 지금 이건 농담이고 카드 정리를 안 한 내역을 볼 수 있어서 이제 아, 내가 놓친 관리 포인트가 어디구나라는 거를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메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항상 캐시맵을 보면 이게 놓칠 수 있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줄 수 있는 작업들을 좀 이렇게 정리를 많이 해놓은 것 같아요. 이런 부분들은 잘 캐치하셔가지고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어떤 카드에 며칠 날 어디서 쓴 거고 여기가 사용자가 누구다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서 카드를 관리하기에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산정보 메뉴인데요. 자산정보 메뉴에서는 이제 내가 갖고 있는 자산, 우리 회사가 갖고 있는 자산이 어떤 어떤 자산이 있는지를 이제 입력해서 저장해 놓을 수가 있고요. 이 목록에서는 등록되어 있는 자산을 확인할 수가 있고, 선택을 하면 하단에 있는 상세 내역이 이제 이 선택된 자산의 상세 내역으로 변경이 됩니다.
네.
네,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추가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자산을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추가 버튼을 누른 다음에 항목을 선택을 하면 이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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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류의 자산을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특허권이 될 수도 있고 경영권이 될 수도 있고 상품 소프트웨어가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소프트웨어고 이거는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자산에 대한 수량이라든지 금액, 그리고 발생일, 종료일을 입력을 해놓고 <clears throat> 현 잔액과 어떤 필요하다면 관련한 파일들을 같이 업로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저장을 하게 되면 자산으로 이제 저장이 되고요. 네, 이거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자산들을 보면서 아, 이게 이제 내 자산이 만료가 되는구나 라든지 이렇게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면 여러분 요거 꼭 사용하십시오. 요거 자산 등록했을 때 뭐 취득세라든가 이런 거 납부하실 거잖아요. 관련 증빙들 여기다 다 보관하시면은 찾아보시는 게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역시 전문가다운 시선이네요.
아, 그렇죠. 저희는 항상 무슨 이유로 근거가 뭐로 찾는가가 중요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이제 부채 정보도 자산 정보랑 똑같이 그 상단에서 목록을 누르면 하단 상세 내역이 이제 변경이 되고요. 그래서 이 부채의 상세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고, 우측 하단에 추가 버튼을 눌러서 이제 부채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 이 부채가 어떤 돈일까요? 별로 안 보고 싶은 <laughs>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제일 만만한 할부금으로 해볼까요?
할부금으로, 네, 할부금이라고 한다면은 예를 들어서 차량 할부금이다.
네, 일반 개인들도 많이 쓰잖아요.
뭐 1111 차량 할부금이고,
네.
이렇게 입력을 하면 이거 이 차는 얼마짜리 차일까요?
마 같으면 한 1억 하고 싶은데, <laughs> 한 100만 원만 일단, 네.
아, 1억이요? 아, 네. 중고차였나 보네요.
네.
네.
굴러가긴 할까요?
그래도 차인데요.
<laughs>
<laughs> 이렇게 이제 종료일, 발생일과 종료일을 입력을 하고요. 이자 납입일이 10일이다. 이렇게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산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네, 꼭 관련한 자료가 있으면 여기 파일로 첨부해 놓으시면 파일이 없어지지 않고 여기에 다 모여있기 때문에 네, 꼼꼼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꼭 이용하십시오. 네. 네. 그렇죠. 혹시나 이슈가 생기면 여기를 찾아보면 됩니다. 관련돼서.
맞습니다.
네.
저장을 누르면 이제 새로운 부채가 저장이 되었습니다.
네.
네, 증명서 발행 메뉴인데요. 증명서 발행은 이제 재직증명서하고 경력증명서가 있어요. 회사에 다니다 보면 이제 직원분들께서 은행에서 통장을 만들어야 한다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재직증명서나 경력증명서를 이제 발행을 하게 되는데요.
네. 그렇죠. 네.
이제 규모가 크고 이렇지 않으면 보통 이제 엑셀이나 한글 파일에서 입력을 하고 도장을 찍어서 나가게 되는데, 저희 캐시맵은 메뉴가 그냥 따로 있어서 여기서 이제 발행을 하면 바로 PDF로 보내줄 수도 있고, 네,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자주 쓰는 기능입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네. 음.
네, 한번 보여드리면 요 좌측에 신규 발행 버튼을 눌러서요.
네.
나타나는 팝업에서 재직증명서인지 경력증명서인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아, 이렇게 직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으면 자동으로 불러오나 봐요.
맞습니다. 그래서 등록된 직원의 초성을 입력해 선택을 하면 이제 자동으로 이제 내용이 채워지고요.
네.
<clears throat> 임꺽정님은 운영팀이실 것 같고요. 내용들은 이제 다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고, 이 용도에서 은행 제출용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게 되면 여기서 방금 전에 발행한 증명서가 나타나고요.
네. 네.
요 재직증명서는 인쇄하거나 여러 가지 파일 형식으로 다운받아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편리하네요.
네. 그리고 또 이제 회사에 도장이 캐시맵에 저장이 되어 있다면 재직증명서에 이제 도장 찍는 란에 저장된 도장도 같이 이제 입력이 돼서 네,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임원 명부인데요.
네.
임원 명부 어떤가요? 관리가 필요한가요?
아, 꼭 필요하죠.
아, 꼭 필요한가요?
네. 사실 이게 많은 실무자분들이 이제 경력이 이렇게 경험 많이 없으신 분들은 임원 명부가 참 이렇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은 하시는데, 이게 좀 임원분들은 되게 좀 회사한테 중요한 입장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뭐 관련 법들이나 이런 것들도 좀 상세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회사 차원에서 꼭 바뀔 때마다 입력을 해주던가 아니면 뭐 변경이 되면 꼭 변경사항을 꼭 기입을 해줘야 됩니다.
네네. 아, 아, 그렇군요.
이걸로 인해서 불이익을 받지 않으려면.
제가 알고 있기로 또 저는 이제 경험한 적이 있는데 이제 법인 등기 임원인데 이거를 갱신을 하거나 하지 않으면 벌금이 나옵니다.
네. 네. 아, 맞습니다.
<laughs> 네, 벌금이 나와서 요거를 꼭 입력을 해놓고 잘 들여다보고 관리를 해야 돼요.
네. 네.
네,
이거 놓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렇죠.
그죠?
이게 신경 쓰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실무하다 보면 임원, 네, 맞습니다.
내용도 좀 어렵고.
또 이거는 등기소도 가야 되고 이런저런 업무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벌금을 내고 싶지 않으면 <laughs> 열심히 관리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laughs> 약하지 않습니다.
금액이 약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목록에서는 등록되어 있는 임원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하단에서 임원들에 대한 상세 정보가 나타나고 있고요.
네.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추가 버튼을 눌러서 이제 새로
우리 피디님 이름으로 한번 적어볼까요?
<laughs> 그리고 임꺽정이 임기 중이고 감사로 오늘부터 23년까지 이렇게 등기를 하겠다.
<laughs> 아, 이것 또한 기존에 직원으로 등록되어 있는 분이 되는 거라면 이렇게 불러와 주네요, 정보를.
네, 네, 맞습니다.
아,
최대한 입력하지 않고, 네, 이렇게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편리하게.
이렇게 해서 임원 명부가 새로 작성이 되었습니다.
네.
주주명부 잘 사용하시나요?
아, 저는 좀 많이 사용해본 편이에요.
아, 주주명부를 많이 사용하시는 편이군요.
네, 이게 법인 입장에서는 주주가 굉장히 중요한 입장이라 또 주주가 바뀌게 되면 또 등기도 너무 해줘야 되고, 네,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저는 요거를 꼭 관리를 하는 편이에요.
네네. 네, 맞습니다. 또 은근히 예를 들면 뭐 중소기업 확인서 이런 거를 받을 때도 그렇고 요 주주명부를 요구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네. 금융권은 거의 다 요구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주주명부도 사실 한글이나 엑셀 파일에서 만들려고 하면은 그 이력 관리도 안 되고 답답하거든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
꼭 관리해 주셔야 돼요, 이런 거.
네. 지금 요 좌측에서는 이제 발행되어 있는 주주 명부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하단에서 신규 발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이제 주주 명부를 작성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여기서 이거를 오늘 날짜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변경을 하고 이 주식의 액면가가 얼마인지 입력을 할 수가 있고요. 제출처 및 용도, 은행 제출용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네.
<clears throat> 주주명을 입력을 하고 주식수를 입력을 하게 되면 이 주식 금액과 지분율이 자동으로 계산이 되거든요.
아, 편리하네요.
네, 저는 이제 퍼센트 계산을 힘들어하는 1인으로서 <laughs>
아. <laughs>
주식수가 50개다 라고 하면 지금 이렇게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
위에 수치도 같이 변하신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이거를 변경하게 되면요, 이렇게 같이 변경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퍼센트 계산이 <laughs> 어려워도 주주명부를 잘 작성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여기서 이제 네, 맞습니다.
틀릴 수가 없네요. <laughs>
저장 버튼을 누르면 저장이 되고요.
네. 네.
이렇게 발행된 주주명부 같은 경우는 인쇄하거나 여러 파일로 다운받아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간단한 이제 실무적인 팁을 좀 드리자면, 여러분 옛날에 작성했던 거 없애지 마세요.
아, 예, 예.
꼭 남겨두셔야 됩니다. <laughs> 혹시나라도 또 소명해야 되는 경우 생기면 요거 가지고 이제 들이밀어야 되니까 절대 기존에 입력해둔 자료를 삭제하지 마세요.
삭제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네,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어떤 자료를 삭제할 때는 확신할 때만 진행하십시오. 네, 이건 실무적인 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 다음은 세무톡입니다. 세무톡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기는 하는데요. 세무톡은 어떤 거냐면 이제 캐시맵이 세무사님하고 이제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세무사님이 내 캐시맵에 접속해서 여러 자료들도 확인해서 가져갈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세무톡이라는 메신저를 통해서 세무사님이랑 대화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세무사님이 세무 서류를 저희한테 보내줄 수도 있는 이런 기능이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보면 이슈 목록이 있고, 그리고 그 이슈가 어떻게 대화가 됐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네, 한번 이슈를 먼저 등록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슈명을 입력하고 이슈 등록을 하면요, 이렇게 지금 캐시맵의 관리자가 새로운 이슈를 등록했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세무사님이 요 이슈를 등록하면 여기가 세무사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누가 입력했는지에 따라 표시가 달라지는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세무톡 이슈를 이렇게 입력을 했구나 라고 하면, 요 이슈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연말일 경우에는 네, 그쵸, 연초에는 연말 정산을 어떻게 해야 되냐에 관한, 그래서 이슈별로 이제 이런 대화들을 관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나중에 조금 시간이 지났을 때, 아, 이때 이렇게 이렇게 업무가 됐었구나 라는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결산 이슈도 있고 많죠. 네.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요 이슈 안에 하단에서 요 채팅창처럼 생긴 곳에 이렇게 입력을 하면 이렇게 카카오톡 가듯이 이렇게 메신저가 이렇게 가고요.
네.
세무사님은 세무사님 단에서 이제 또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마찬가지로 파일 첨부를 하고 이런 것들도 다 이 이슈 안에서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네요.
네, 그렇죠.
근거도 남고. 네.
네, 네, 세무서류함입니다. 세무서류함은 세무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무사님이 캐시맵에 아, 이런 이런 세무서류가 있어요 라고 업로드를 여기서 바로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 재무제표 결산서를 눌러보면 세무사님이 아, 요런 파일을 하나를 올려주신 거죠. 네, 그래서 아, 세무사님한테 아, 저 재무제표 보내주세요 이런 거를 전화로 요청하고 메일로 받지 않고 여기 세무서류함 들어오면 나의 세무적인 서류들은 여기에 다 모여있다고 볼 수가 있죠. 네, 세무사님은 이렇게 올려주고 회사에서는 그때그때 필요할 때 확인하고. 네, 이렇게 이제 연결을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캐시맵하고 세무사님하고 연결하는 과정을 한번 거쳐야 되는데요.
네.
그 과정은 시스템 관리의 Tax Link라는 기능인데 그거는 저희가 이제 네, 시스템 관리 메뉴를 설명을 드리면서 별도로 이제 안내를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별도로. 네. 네, 알겠습니다.
네.